안녕하세요. 오농티비입니다. 수확을 모두 마친 겨울밭. 이 빈밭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일월 노지 텃밭에서 해야 할 일에 대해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무료 토양 검정. 토양 상태를 미리 확인해야 작물을 재배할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토양 검정을 통해 한 해 동안 뿌려야 할 석회, 비료 양을 정할 수 있습니다. 토양 검정은 지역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농업 부산물 정리. 작년 농사에 쓰인 비닐, 부직포 등은 땅에서 썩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모아서 제거합니다. 세 번째, 겨울 밭갈이. 겨울철 밭갈이를 미리 한다면 해충도 줄고 토양이 부드러워집니다. 또한 공기가 잘 통해 식물이 뿌리를 잘 뻗게 됩니다. 일월 초 봄농사를 대비하여 토지를 준비하고 병충해 예방 준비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